일단은 첫 번째 소식 먼저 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거상의 민심이 굉장히 좀 안 좋았습니다. 패치도 그렇고, 그리고 또 서버 렉, 또 서버 튕김, 뭐 랜덤 팅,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거상에 대한 핵 제보들까지, 고급 용어로 설상가상이라 그러죠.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거상 핵 근황 업로드 수정입니다. 삼 번 서버의 금선님께서 대한민국 현재 시간, 예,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때 저녁 아홉 시 십사 분에 이런 핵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런 핵, 이런 핵들은 빨리 잡히거든요. 실제로도 거상에서. 왜냐하면 로그 기록이 다 따이거든요. 전투를 들어갔다. 근데 지금 오 초 안에 몬스터가 다 죽었다. 배관기가 말이 안 되거든. 이 로그가 다 남기거든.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걸릴 수밖에 없어서 이제 그래서 이제 에이케이 고객센터에다가 파거 보이고 계시죠? 핵 영상의 주인공 캐릭명을 알려주세요. 영상 시점이 크리스마스인데 어, 이미 이 주가 지났으니 당연히 적발되어 아, 영정 처리되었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니 언제 적발되었고 누구인지 서버 알려주세요. full name 공개가 어려우면 제재 리스트에 대조라도 할 수 있게 별처리 된 거라도 알려주세요. 설마 아직 적발이 안 됐거나 알려줄 수 없다는 답변은 하지 않겠죠? 안녕하세요. 지엠 이명화입니다. 해당 영상은 당시 바로 확인하였고 영상 내 캐릭터는 십이월 이십구일에 영구 이용 정지하고 공지 캐릭터명 영별극 닉네임 공개해주고 영구정지를 이미 했고 공지에도 올렸다는 내용인 것 같아요. 지금 음, 직접적 사용자는 물론 관련 아이디 일체 영구정지하였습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이게 지금 일월 칠일에 올라온 건데 어, 진즉에 영정 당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보도록 할게요. 또, 또 이번에 또 핵 유저가 또 있다고 합니다. 어! 핵 유저 보내버렸다. 야, 원한신 도발부 기준 이십오 초에 클리어하던 이백만 달이 녀석. 어, 사통으로 전력 나, 낮은 게 죄라고 울부짖던 그 녀석. 이게, 이게 지금 무, 무슨 모습인지 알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내가 도발부를 키고 불을 딱 붙었어. 도발부를 한 상태에서 불이 딱 붙으면 다른 사람이 이제 전투 끝나고 나오면 저 사람이 도발부를 켰는지 안 켰는지 보여, 눈에. 왜냐면 이 사람은 지금 불이 없지만 원한신이 이게 두 마리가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이거는 이제 불이 붙은 상태에서 도발부를 킨 거예요. 보이지? 만약에 이 사람 도발부를 안 켰으면 이게 안 보였을 거야. 뭔지 알지? 거상하다 보면 뭔지 알 거야. 그래서 근데 이 사람 보면은 전투력도 이백만 정도밖에 안 됐는데 도, 원한신을 계속 도발부로 잡는 게 계속 보인 거야. 며칠 전부터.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상하다 싶어서 에이케이 문의를 남긴 거지. 고객님께서 신고 주신 캐릭터는 이미 저희 운영팀에서 영구정지 영구 이용 조치를 진행한 캐릭터입니다. 신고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백만이면 사천 원도 뽑았을 텐데 꺼 보도록 할게요. 이 자세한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한테 직접 이제 그 제보하신 분이 이 얼마나 이 본인 아이디와 상단을 가려달라고 하시겠습니까? 이게 왜냐면 이제 공투 당할까봐 핵 유저한테 이게 집 같은 거예요. 에이케이는 제발, 저는요 제보 받을 때마다 왜 오토 유저를 신고를 하는데 왜 아이디를 가려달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보하는 사람이. 나는 이게 너무 부조리하고 진짜 에이케이 욕받고 싶어 이럴 때마다. 닉네임이 음흉한 반지예요. 음흉한 반지 이백사십만짜리가 원한신을 두 부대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의심이 됐는지 이제 물어봤어요. 아니 이백만인데 어떻게 잡아요? 물어봤는데 이 사람의 반응이에요. 실제로 아까 그 음흉한 반지라는 닉네임이 전투력 낮은 게 죄는 아니잖아! 뒤진다 진짜! 관종 새끼야! 누군지 알 거다! 걸리면 돼진다! 이러면서 적반하장식으로 그냥 죽여버린다, 뒤진다 이러고 나오고 있어요. 이런 사람 잘못 걸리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상단이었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공투에서 뒤지는 거예요. 이런 게임이 이렇습니다. 오토 제보하고 정의를 위해서 싸우면 상단이 터지는 그 게임. 이 게임이 젖같은 게임이에요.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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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질까요? 예? 보세요. 자, 음흉한 반지 들어가자마자 클리어 타임 보세요. 나온 거 보이세요? 이 사람이구나. 아, 이십오 초야? 이십오 초네? 와, 이 미친놈이네 이거. 와, 말이 안 돼요. 또 들어갔다. 또 봤다. 또 두 번째 판. 와, 클리어 타임 계속 똑같아. 이십오 점 이삼, 이십오 점 이이, 이십오 점 이삼에서 이이 계속 규칙적인 클리어 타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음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달에 달력 정령 여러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그 에이케이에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이제 달력을 예, 출시를 했죠. 후구가 이렇게 예, 등장했습니다. 이 후구 여기 보시면 이제 저도 이렇게 소 정령을 달았어요. 근데 이제 이 후구가 좀 약간 좀 붕 뜬 느낌이 있잖아요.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어, 뭔지 보니까 이제 그림자가 없이 출시가 된 거예요. 그림자 없이. 원래 그리고 일월 일일에 바로 스페셜 코드 입력해서 바로 이제 나오게 해드려야 되는데 에이케이가 이제 자기들이 이제 그 패치 사정상 일월 며칠이 됐죠. 하여튼 일월 일일에 이후에 일월 일일 좀 더 돼서 좀 넘어가서 했어요. 좀 더 늦게, 늦게 출시가 됐어요. 좀 바빴나봐. 에이케이가 되게 지금 패치다 뭐다 해서 바빴나봐. 근데 좀 급하게 내놓은 감이 없지 않아 좀 있다. 그림자가 없으니까 기본적인 게 지켜지지 않았다 이러면서, 그래서 유저들의 민심이 살짝 또 이것도 이것 때문에 뭐가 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하급이고요. 이게, 이게 중급이고 이 상급이 이제 이겁니다. 예, 이게 이제 상급. 어, 뭔가 그 뭔가 한, 한복 입은 그냥 흑우? 그, 그래서 이제 봤더니 이제 이 친구는 이제 능력치가 타저 십오 퍼센트에 마저 십 퍼센트입니다. 상급으로 며칠 만에 만드신 분이 계세요. 봉황 칙소님인데 상급이 타저 이십 퍼센트에 마저 십오 퍼센트예요.
어, 일단은 여러분, 제가 생각했을 때 타저 최상급이 이십오 퍼센트죠. 그리고 마저 최상급이 이십오 퍼센트 올려주잖아요. 그 튼튼이가 타저 이십에 마저 십오 퍼센트 이렇게 올려주는데, 이 오 퍼센트 차이가 크다면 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어, 이 친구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 좀 이제 다클 하시는 분들 중에서 타마저가 같이 필요한 사냥터가 있어요. 극타저 사냥터가 좀 더 위주로 필요하지만 마저도 좀 필요한 이런 사냥터를 가주시면, 얘를 이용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다음 소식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분기 패치 대폭망 폭망 수준으로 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유저들이 그에 대해서 이제 어, 아주 그냥 질타를 했죠. 에이케이에게 엄청난 비난과 질타를 했습니다. 기획 수준이 정말 낮다 해서 에이케이가 공지를 내놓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케이 인터랙티브입니다. 작년 말에 패치되었어야 할 사 분기 패치가 회사 사정으로 계속 늦어지고 있어 대단히 죄송합니다. 회사는 테스트 서버에 패치된 내용을 고객님의 기대에 부응할 정도로 수정 보완하고자 계속 작업에 매진하고 있고, 현재 기획 단계에서부터 수정을 하여 작업을 하고 있으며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고객님께 선을 보이고자 전체 패치 내용 중 일부만이라도 일월 말에 본 서버에 패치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거상의 애정을 갖고 기다려주시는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늦어진 만큼 만족하실 수 있는 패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하, 이런 거 보면은 참 그, 정말 줏대 없다. 어, 정말 줏대 없다 라는 의견들과, 난 솔직히 에이케이가 원하는 그림이 뭔지 궁금하기도 하다, 이런 유저분들도 계셨거든요. 에이케이가 지금 그리고자 하는 그 레이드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거 어떤 식으로 유저들이 재미를 가지게 할 건지 그것도 궁금하니까 뭐 자기들이 밀고 나갈 건 밀고 나가봐라. 왜, 왜 유저들 눈치 보면서 아예, 아예 기획, 현재 기획 단계에서부터 수정을 하여 이 부분에서 굉장히 어, 좀 신뢰가 좀 떨어진다, 이런 말도 있었고요. 좀 다양한 의견들이 많았는데 뭐 모두 다 뭐 다 만족시킬 수는 없겠지만 당연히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근데 어, 이 얘기를 듣고 나니까 저도 진짜 궁금하긴 해, 해지더라고요. 에이케이가 정말 원하는 방향의 패치가 무엇이었을까? 한 번쯤은 줏대 있게 한번 밀어나가도 되지 않을까? 기존에 있는 거나 잘해놓고 다음 거 넘어가지. 와, 저게 제일 많았어요. 기존 거나 잘하고 패치해라. 이게 세부적으로 가면 뭔 줄 알아요? 버그가 너무 많은데 이거나 좀 많은 거 안 바란다. 가끔 그 단축키 초기화, 그 템 안 벗겨지는 버그, 뭐 이런 것만 좀 수정해달라고 하는 요청도 있었고요.
리쭈이민규님 별풍선 열 개 던졌습니다. 너도.
도전 모드, 혈전, 튕기는 버그, 그리고 뭐 백섭, 랜덤팅, 서버 렉 이런 거. 이제 편의성에서 얘기가 나오는데 인벤토리랑 해상도, 도핑템, 마우스, 유기전, 와, 스페이스바 버그, 이런 거, 이런 편의성만 해줘도 우리 유저 입장에선 하도 버그가 이렇게 많으니까 편의성만 해줘도 우리 유저 입장에선 이게 대규모고 이게 진짜 민심 떡상할 패치다. 근데 뭔 쓸데어 쓰자고 없는 뭐 저런 거나 내놓고 있으니, 유저들이 뭐 관심 없는 저런 거나 내놓고 있으니 화가 난다. 뭐 이제 이런 내용도 있다고 있다고 예, 봤어요. 그리고 에이케이 인터랙티브 하면 글립소프트가 빠질 수가 없어요. 이천십구 년도에 한 유저가 에이케이 감사 보고서를 가지고 글립소프트와의 연관성을 좀 지었는데, 에이케이 인터랙티브는 운영만 하고 있는 거고 글립소프트에다가 이제 외주를 맡겨서 긴밀한 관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글립소프트라는 회사를 이제 어떤 한 유저가 또 봤는데 어, 퇴사율이 삼백 퍼센트가 된, 되다더라. 글립소프트가. 이거를 이제 파고 유저분들은 좀 이제 웃, 웃더라고요. 되게 퇴사율 삼백 퍼센트 키키키 이렇게 웃더라고요. 진짜 심각한 거거든요. 얼마나 악독하게 했으면 이게 퇴사율 삼백 퍼센트가 나오는 게 진짜 심각한 거라 보거든요. 이 다른 또 정보를 또 볼게요. 이게 실제로 이게 감사 보고서예요. 에이케이 그 이천십구 년 감사 보고서인데 여기에 글립소프트 정보가 이제 나옵니다. 회사는 글립소프트와 천하제일 거상 개발 및 유지보수 계약을 체결하고 있으며 본 계약에 따르면 어, 회사는 주 글립소프트에게 해당 게임의 순 매출액 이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부분이 여러분께서 가장 관심이 있으실 만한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아래 주시, 주석에 따르면 현재 거상의 개발 및 유지보수는 주 글립소프트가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며 모바일 게임 거상 영웅전기 개발 완료 및 서비스 런칭은 글립소프트가 했다고 나오고 있죠. 하여튼간에 이렇게 있는데 이 글립소프트의 정보를 또 보도록 할게요. 이번 분기 있잖아요. 분기 패치가 사 분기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그러면 가장 바쁠 시기가 언제입니까? 뭐 삼월에 패치를 내야 되니까 이월 달에 바쁘겠죠. 그리고 유월 달에 패치를 내야 되니까 오월 달에 바쁘겠고, 그러면 이제 우리 요번에 십이월 달에 패치를 이제 사 분기 패치를 해야 되잖아요. 가뜩이나 에이케이는 사 분기 패치 때가 가장 좀 큰 패치를 합니다. 십이월 달 패치가 좀 큰 패치다 이거야. 그러면 십일월 달에 좀 바쁠 거 아닙니까? 그 여느 때보다. 근데 십일월 달 한번 볼게요. 십일월 달 직원 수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작년입니다. 작년 퇴사자가 존나 늘어나요. 구월 달부터. 이게 지금 퇴사자인데 입사자가 쭉 다섯 명, 여섯 명도 입사를 했다가 일곱 명이 나가요. 구월 달 패치 나오고 뭐 나오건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시월 달에 다 나가요. 웬만하면 나가. 이십이 명이 나간 건가? 이십삼 명 나갔나? 그리고 입사자가 없어요. 이후에. 아니 팔월 달부터 입사자가 없어요. 구월 달부터. 그리고 인원수가 지금 열한 명인가 그래요. 저번에 이 게이지가 한 좀 올라갔거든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팩트가 아닐 수 있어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그냥 이것만 볼 수 있는 거니까 이걸로만 추론해 봅시다. 일단은 가장 바쁠 시기에 인원이 없어서 이제 유저분들이 이제 파거에서 이러더라고. 이래서 퀄리티가 많이 낮았구나. 그게 이유가 있었구나. 어, 뭐 이런 이런 반응들도 있었어요. 음, 하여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파거에서는 좀 안타깝다라는 저걸 보고 안타깝다, 아니면 진짜 조롱하거나 진짜 악덕이다 뭐 이런 각종 내용들이 있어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청룡 서버 행수 오토 적발입니다. 아이디 고청 청룡 서버 하루 상단 오토 행수 앙 김오찌. 솔까 행수 중에 대다수가 오토일 거다. 그냥 말을 안 할 뿐이지 모르지. 그리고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개 멋같이 주차하네. 이따구 하는데 다크를 옹호하겠냐? 욕만 나오지 식빵년들. 이게 또 이제 또 다크를 또 욕하는 분들이 또, 나도 솔직히 좀 근데 좀 그런 거 있어. 광목 사냥하다가 배관기 쪽에서 실제로 이제 배관기가 길 그 목이 좀 이렇게 좀 좁아. 캐릭터 보통 여기다 오클 세워놓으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야 돼. 두 칸인가 두 칸인가 한 칸 나와. 난 이거 너무 불편하더라. 그러니까 아, 물론 이제 뚫려서 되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세워놓은 사람이 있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야 되잖아. 이렇게 굳이 이렇게 이렇게 세우고 싶나 싶어 나는. 아니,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아니, 나 같으면 이렇게 세울 것 같아. 이렇게. 저런 거는 난 솔직히 아 이해는 하겠거든? 이해는 하겠는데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 안 해보셨나? 오클 하시는 분들 이렇게 본인이 세웠는데 아니 지나가는 건 뭐 좋아 좋은데 가끔 있잖아. 진짜 재수없으면 사냥하다가 한 명이 밀려가지고 여기에 태어나. 진짜 그럼 길막이 돼요. 아 이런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너무 좀 조심성이 없지 않나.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최근에 그 거상에서 그 상당 사건 사건 사고들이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꼰 이걸로 인해서 이제 거기서 파생돼가지고 뭐 꼰대니 뭐니 뭐 이런 얘기 뭐 굉장히 많은데 이거 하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상단 들어가지 마세요. 서버와 상담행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이 게임 접속하고 나갈 때 인사 안 하냐고 징징징. 이제 들어오는 사람 나가는 사람 인사 안 해준다고 징징징. 본캐 접속하고 다른 클라로 친형 아이디 대신 업하고 있는 게 이중상단. 이중상단이면은 상탈해야 한다 징징징. 그래서 그냥 가입한 지 사 년차 상단 요 근래 도망간 사람 덕에 탈퇴합니다. 그냥 뭐 제가 맘에 안 들었던 건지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러는 건지 인사는 뭐 안 하는 사람도 수두룩한데 모르겠네요. 그냥 할 짓거리 없어서 올려봅니다. 그럼 전 이만. 참 이것도 심보가, 이 사람도 심보가 아주 나빠. 본인이 도방한테 찍혀서 근데 나만 죽진 나만 죽긴 싫다. 어떻게든 상단 이미지 족창 내고 가겠다. 이거 아니야. 어, 나만 나만 죽기 싫다. 이거 아니야. 이 사람도 딱 보여요. 예. 음, 그래서 대방님께서 이렇게 글을 작성해 주셨는데, 안녕하세요 입니다.
몇 년을 같이 하고 어, 지내왔지만 오해가 있는 것 같네요.
인사도 잘하고 간간히 상단원들이랑 얘기도 하고 잘 지내왔습니다. 이번에 상탈을 도방의 잘못으로 작성을 했는데 오해를 풀고자 몇 자 적겠습니다. 저희는 접속할 때, 접속을 끊을 때, 그리고 중간중간에 사람들이 접속해서 인사를 할 때 예의로 서로 간에 인사를 주고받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게 사람 사는 예의 아니에요? 전 그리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지속적으로 접속 시 접속을, 아, 뭐, 접속 시 접속을 끊을 시 인사도 없이 몇 달을 지내더군요.
아, 잘 인사를 하던 사람이 이제는 인사를 안 한다 이거네.
그래서 어, 도방이 귓말로 아, 인사는 예의인데 인사 좀 해주세요, 낯설씨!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접속 시 인사를 잘 하는데 상단에 들어와 있으면서 상챗을 안 보는 것인지 접속을 끊을 때만 인사를 하더라고요. 에, 그러다가 어느 날 다른 상단의 캐릭터랑 같이 파티를 해서 사냥하는 것을 우연히 봤습니다. 사냥터를 잘 안 바뀌는 것이기에 그걸 몇 사람이 보고 얘기를 해줘서 낯살이랑 도방이 얘기를 했습니다. 혹시 다른 상단에도 상단이 들어가 있냐고. 그랬더니 그렇다고 하더군요. 그럼 이 캐릭은 어찌 된 거냐 했더니 그건 형님이 몇 달 전부터 접속을 안 해서 본인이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중, 아까 아, 야, 너 그거 다른 상단 아이디 가입했던데 그거 너, 너, 너 거 다클 아이디 아니야? 그러니까 아닌데요. 이거 제 형님 아이디인데요. 제 형님 몇 달 전부터 아이디 안 들어와서 제가 쓰고 있는데요. 이거구나.
아, 보통 이런 경우 저희는 카페나 상담 간부한테 제가 접속을 못하니 누가 접속을 대신해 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며칠도 아니고 네 달을 그렇게 지내면서 한마디도 없이 그동안 처럼 상단 생활을 했으니 당연히 상체대도 참여를 할 수 없었겠지요. 아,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중 상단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간혹 허용을 하고 해, 허용을 해주긴 하지만 아, 그건 사, 사전에 간부진들에게 이야기를 해서 간부진들이 인지하고 그쪽 간부진들이랑도 오해가 없도록 얘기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말없이 몇 달을 지냈기에 그럼 그쪽을 빼서 우리 미리네로 올 것인지 아니면 미리네를 아, 아니면 빼서 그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어느 쪽을 선택할지는 본인이 정하라 했더니 캐릭을 뺄게요! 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이게 상단 간부 때문에 상탈한 건가요? 저는 의문이 드네요.
야, 이거는 대박님이 진짜 진실하게 말씀을 해주셨네. 이거는 잘못을 했지. 저 사람, 이 사람이 잘못했죠. 글쓴이가 잘못하셨네. 대박님이 좋게 좋게 얘기 말씀하셨구만. 우리 상담도 얘기해야 되냐? 우리 소상담? 아니, 좆대로 해. 게시판 확인해보라고? 씨씨비비 게시판?
모 거상 비제이 매니저 갑질, 집값 뭐라도 되는 거 마냥 저한테 한 것 비슷하게 갑질하는 모습들을 여럿 포착하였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 당시는 그것만으로도 기분이 나빴었습니다. 아무런 자초지종 문답도 없이 그냥 그렇게 갑자기 바로 강퇴. 저는 강퇴 당한 순간 일 초 만에 드는 생각이 갑질이었습니다. 갑질 말고는.
<laughs> 와, 진짜 이게 그렇게 자, 이렇게 장문으로 쓰실 거예요? 나 진짜 이해가.